안녕하세요. 밴드미나에서 노래하고 유도바보에서 유도하는 김민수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저와 업어치기 강자 쿨킴의 자유연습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쿨킴 영상을 보시면서 업어치기가 엄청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와 자유연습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속 흰색 도복이 저이고 파란색 도복이 쿨킴입니다. 저는 오른쪽 허리킷을, 쿨킴은 오른쪽 업어치기 선수입니다. 쿨킴 왼손으로 먼저 가슴깃 잡는데요. 왼손을 놓고 오른손으로 제 왼쪽 가슴깃을 먼저 잡네요. 저는 뒤로 스텝 밟으면서 쿨킴의 다리를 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른손으로 틀어잡으려고 하는데 쿨킴이 쉽게 안 틀어잡히죠. 서로 유리하게 잡으려고 잡기 싸움 중입니다. 제가 오른손을 틀어잡는데 쿨킴이 최대한 거리를 두려고 몸쓰기를 하죠. 제가 발뒤축을 치면서 상대 중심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잘 틀어잡았었는데 쿨킴이 왼손을 밀면서 몸쓰기를 하는 바람에 오른쪽 틀어잡은 손이 약간 불안정하게 됐습니다. 발목 받치기. 쿨킴이 중심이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큰 기술보다 발을 계속 쳐주네요. 오른손 틀어잡은 게 제대로 안 잡혀서 오른손 놓고 다시 합니다. 이번에는 가슴깃 잡은 쿨킴 손을 느슨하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왼손으로 소매깃을 밀면서 뒤로 계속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선수 깃 잡았던 걸 놓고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하네요. 둘 다 왼손으로 상대 오른쪽 가슴깃을 먼저 잡으려고 하죠. 서로 왼손으로 가슴깃 잡고 업어치기! 아, 쿨킴이 힘을 빼고 넘어가주네요. 그래도 업어치기 타이밍이 좋아 보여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가슴깃을 놓으면서 가슴깃 잡은 상대 소매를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상대 가랭이 사이로 업어치기가 들어갑니다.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합니다. 쿨킴 왼손으로 제 오른쪽 가슴깃을 먼저 잡고 소매들 허리채기! 와, 엄청 크게 넘어갑니다. 쿨킴의 소매들 허리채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쿨킴이 양소매를 잡은 상태에서 소매를 위로 챙과 동시에 왼발을 크게 스텝을 밟고 오른발을 제 다리 사이에 깊숙이 찍어주면서 소매들어 허리채기가 들어옵니다. 엄청난 힘이 느껴지죠. 두 선수 다시 일어나서 잡기 싸움하러 가는데요. 기습 발뒤축! 아, 제가 몸을 돌려서 피합니다. 이번에도 쿨킴이 오른손으로 제 왼쪽 가슴깃을 잡고 저는 뒤로 스텝을 밟습니다. 말아 업어치기! 아, 제가 그대로 뒤로 넘어지네요. 느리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쿨킴이 오른손으로 가슴깃을 잡은 상태에서 왼손도 함께 잡아주면서 업어치기를 들어오는데 제가 뒤로 중심을 두고 방어를 하니까 저를 뒤로 밀면서 말아 업어치기를 합니다. 두 선수 바로 다시 잡기 싸움 하는데요. 쿨킴이 제 오른손을 못 틀어잡게 왼손을 들어서 막고 있네요. 제가 왼손으로 가슴깃을 잡는데 쿨킴 오른손으로 제 왼쪽 가슴깃을 잡았네요. 저는 왼손으로 그 오른소매를 밀면서 뒤로 또 스텝을 밟습니다. 그렇게 해야 쿨킴 오른손이 느슨해지면서 제가 유리하게 잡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오른손 틀어 잡았죠. 계속 발 쳐주면서 밭다리! 밭다리 발목 받치기! 아, 시원이가 중심을 잘 잡네요. 제가 밭다리를 한번 거니까 쿨킴 머리 중심이 왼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발목 받치기 찬스라는 걸 느끼고 밭다리 모션에 바로 발목 받치기를 합니다. 아쉬운 건 상대 머리 중심이 왼쪽 아래로 더 가게 모션을 더 크게 줬어야 하는데 기술을 건다는 거에 너무 마음이 가 있어서 모션이 조금 얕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하는데요. 두 선수 카메라를 등지고 있어서 어떤 상황인지 잘 안 보이네요. 쿨킴이 왼손으로 제 오른소매를 잘 잡았습니다. 제가 엄청 불리하죠. 소매 뿌리치려고 하는데 안뒤축! 아, 안뒤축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쿨킴이 양소매를 잡고 소매 업어치기인 척 천장을 보면서 모션을 주니까 제가 업어치기를 방어하려고 중심을 뒤로 줄 때 안뒤축을 후려서 넘깁니다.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마지막 잡기 싸움. 두 선수 마지막까지 잡기 싸움 활발하게 합니다. 아, 자유연습 끝나네요. 오늘 나온 기술도 다시 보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